가을의 마지막 절기 상강인 오늘 이맘때 선선한 가을 날씨가 이어졌는데요. 다만 하늘빛은 흐린 가운데 충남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약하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는 오늘 밤이면 모두 그치겠고요. 양은 5mm 미만으로 많지 않겠습니다. 오늘 밤 사이에도 안개가 짙게 끼면서 내일 오전까지 시야가 답답한 곳이 많겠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고요. 내일 낮부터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 보겠습니다. 내일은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오늘보다 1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계룡의 아침 기온 8도, 세종은 10도, 대전은 11도로 출발하고요. 한낮에는 대전과 세종이 22도, 논산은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천안이 9도, 서산이 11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아산이 23도까지 올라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청양이 9도, 서천은 10도로 출발하고요. 낮 기온은 부여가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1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목요일인 모레는 저녁부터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고요. 밤이면 모두 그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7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